문제가 나왔을 때는 해석이 굉장히 중요해요. 무슨 말이냐면 이 가라는 얘기, 요, 요 형태가 정말 많이 등장하거든요. 이 가가 의미하는 바를 알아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생각해봐. F 만약에 엑스 영을 넣었어. 영 넣었잖아? 그럼 에프 일, 에프 일이니까 같죠?
네.
맞아요? 근데 x에 만약에 이를 넣었어. 맞아?
네.
그럼 x에 이를 넣으면 너는 아 방금 F, 에, 저기 x에 일을 넣 일을 넣냐? 빵을 넣냐? 아, 빵을 넣었어. 그럼 에프 일, 에프 일로 같아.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일을 넣었어. 그럼 에프 영이고 너는 에프 이가 되잖아.
네.
근데 에프 영이랑 에프 이랑 같대. 맞아?
네.
그러니까 순서대로 보여줘. 이해를 시켜줄게. x에 만약에 빵을 넣었어. 그러면 결과가 에프 일이고 에프 일이야. 당연히 같죠. x에 일을 넣었어. 그러면 네가 에프 영이 되고 네가 에프 이가 돼. 이 둘이 같대. x에 만약에 이를 넣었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엑스 삼을, 어, 에프 삼이 같다는 얘기야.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일을 기점으로 해서 영과 이가 같고 마이너스 일과 삼이 같아. 나 이해하니?
네.
그러면 얘는 어떤 결론을 내가 이걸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x가 일일 때 대칭이 된다는 얘기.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얘가 바로 뭐냐면 대칭축이 된다는 얘기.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네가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축의 방정식이 얼마고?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세요?
아, 네.
괜찮아?
네.
그럼 에프엑스의 형태가 나온다? 형태가 나오지 당연히. 어떻게 돼? 축의 방정식이 나왔으니까. 얘는 모르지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q야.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나는 뭐만 판단하면 되냐면 a의 정체를 모르니까 일 번 a가 영보다 클 때, 두 번째 a가 영보다 작을 때로 판단할 수 있죠. a가 영일 때는요. 이차 함수라고 나왔으니까 a는 영이면 안 되지. 이 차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살아있어야 되니까. 그럼 a가 영보다 클 때예요. 그쵸? 클 때를 보고 나를 바라보는 거야. 나라는 y는, 아, 나를 바라보는 거야. x가 영 이상 삼 이하예요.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이게 일 번 그림이 되겠지. 이렇게 되지 않겠어? a가 영보다 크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이 될 거고 너는 x는 일이 될 거야. 괜찮아?
네.
근데 너는 범위가 어떻게 돼요? 영이 여기 있죠?
네.
영이 가까워, 삼이 가까워?
영.
영이 가까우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이 범위 안에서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사다라고 하는 건 누가 사의 값을 가지는 거야?
삼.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는 에프 삼이 사고, 맞아? 최소값은 영이다 그러면 최소값이 누구야?
에프 일.
에프 일의 값이 그 범위 안에 들어가니까 얘가 빵이란 얘기야. 그럼 대입해볼까요?
대입해볼까? 그러면 얘는 어.
사 에이 플러스 Q는 사.
사.
A.
사 에이 플러스 Q는 사고요.
사.
얘는 Q는 빵이야.
Q는 네.
그럼 얘를 둘이 연립하게 되면 Q는 빵이고 A는 일이 되겠죠.
A는 일.
그럼 결과적으로 너는 에프엑스가 맞아요.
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는 식이 나오게 돼요. 그치?
네.
그런데 생각해봐. 네가 그러면 나 이런 그림이란 거 이제 알았어. 너 마이너스 일이야. 아니, 봐봐. 너 일이야. 잠깐만. 여기가 일이지. 이해돼?
네.
그리고 너의 너의 y절편은 일이 되겠지. 괜찮나요?
네.
그럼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지 않겠어요? 아, 잠깐만. 얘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괜찮나요?
네.
x는 일이고 여기가 일이니까. 그런데 너라는 그래프는 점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과 일, 마이너스 일이 어딘데? 맞아? 여기를 지나는 직선과 항상 만난대. 근데 너라는 그래프 자체, 너라는 값을 지나지 않잖아, 아예.
네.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너는, 맞아?
네.
이해가 돼?
네.
그러니까 조건에 맞지 않죠. 나 이해하니 지금?
네.
너라는 아이, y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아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과 항상 만난다며. 아, 그러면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할 수 있어. 그치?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치? 근데 문제는 뭐냐면 네가 이렇게 된다거나 이렇게 되면 안 만난대잖아. 근데 항상 만나야 된다며. 그러니까 얘는 조건에 맞지 않는 거야. 항상이란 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해돼?
네.
알아들으세요?
네.
이런 경우에는 만나지 않으니까 만나지 않는 경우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두 번째 경우는 위로 볼록인 경우 얘를 이제 차, 찾아오는 거지. 그럼 위로 볼록이고 나 알아듣니 지금?
네.
다 배웠던 내용인 거죠? x는 일이고 여전히 영과 삼 사이라는 나 조건을 가지고 누가 더 가까워요? 영이 더 가깝죠? 삼이 더 멀어요. 영이에요. 그러면 얘는 누구, 누구일 때 최대값이야? 에프 일일 때 최대값 사를 갖고 최소값 어떨 때야?
삼일 때.
삼일 때 최소값 영을 갖는데. 위로 볼록이니까 괜찮죠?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네.
시도해볼 수 있어요. 이 문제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첫 번째 자체가 해석이 안 되기 때문이야. 근데 이런 식으로 된다 그러면 뭐, 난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아, 에프 일에서 그러니까 x가 일에서 대칭축이구나. 만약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잖아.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야?
이에서
이에서 대칭축이 된다는 얘기. 이해가 돼? 이렇게 판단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에프 일은 사고요. 그럼 그대로 넣어볼게요. 에프 일은 사니까 이 식에 넣는다라고 하면 뭐가 되겠어?
Q는 사.
Q는 사가 되고요. 두 번째 식은 A 곱하기 뭐가 돼?
사 에이 플러스 Q는
사 에이 플러스 Q는 영이니까 Q를 집어넣으면 A는 이렇게 되겠죠.
영. 마이너스
그러면 에프엑스 완성되나요?
네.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X 마이너스
괜춘?
네.
그 다음부터 어떻게? 너라는 직선과 항상 만나는지 봅시다. 봅시다. 이해돼? 얘는 이렇게 되겠지. 위로 볼록이지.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 맞아?
네.
그리고 너는 실제로 어, 일, 일은 일, 마이너스 일인가 삼에서 지나갈 거야. y절편이 삼일 거고 이런 식으로 여기가 사일 거야. 괜찮아?
네.
이렇게 될 거거든. 그럼 당연히 얘가 이제 앞, 아래로 쭉쭉 내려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보여?
네.
여기겠지. 얘를 지나는 직선 항상 지나가 안 지나가?
지나가요.
뭐 너무 당연하지. 이렇게 지나가도 되고 이렇게 지나가도 되고 이렇게 지나가도 다 항상 만날 거란 말이야. 쟤랑. 그러니까 확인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 너라는 아이라는 걸 알게 됐잖아. 에프엑스는. 그럼 에프엑스가 쟤니까 나는 뭐 구해? 에프 사일 때를 구하시면 돼요. 사 넣어볼게요. 그러면 사 대입하면 구 더하기 사는 어, 뭐 돼?
구. 구 더하기 사. 마이너스 오.
그치. 이렇게 된다는 얘기. 그럼 답 얼마?
일
일 번. 요렇게요. 괜찮아요?
네.
이해돼?